샵 21 종이접기 전투 비행기. 무엇을 접나요? 요런 모양의 전투기. 자, 준비할까요? 원하는 색의 종이, 정사각형 크기 종이, 자, 접을 때 꾹 눌러줄 수 있는 겁니다. 자, 한 번씩 접어 놓기입니다. 이것을 한 번 접고 또 한 번 접고 마찬가지 해서 꾹 눌러 접어 놓습니다. 그래서 다시 쭉 펴 놓습니다. 자, 선을 그어 볼까요? 접히는 선을 확인을 하고 연필로 선을 쭉 그어 볼까요? 점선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어 놓습니다. 자, 스텝 5 접은 선 따라서 오그려 접기입니다. 자, 원본을 왼쪽 그림과 같이 오그려 접습니다. 선 따라서 쫙 오그려 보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상부 측면도 마찬가지. 자, 세 번째입니다. 자, 네 군데 모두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오그려서 접습니다. 다음번으로 스텝 6 A서부터 T까지 오그려서 접기입니다. 자, A, B, C, D, E 부분을 더 오그려서 접습니다. 자, 접고 측면에서 본 모양입니다. 자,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. 이런 모양이 나도록 오그려서 A, B, C, D 부분을 오그려서 모양을 만듭니다.
스텝 1급 앞부분 만들기입니다. 전투기 앞부분 이런 모양에서 자, A 펼쳐줍니다. 윗부분을 B, C 모양이 되도록 쭉 펴줍니다. 그래서 쭉 핀 다음에 뒤집어서 줍니다. 뒤집어준 모양이 최종 나왔죠? 이런 모양이 되도록 쭉 펼쳐줍니다. 스텝 8. 자, 조정석, 비행기, 전투기, 조정석 접기입니다. 자, 앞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었죠. A 부분과 B 부분을 접습니다. 측면 모습이죠. 자, 다음은 앞부분, 전투기 앞부분 모양을 만들기입니다. 앞부분이라면은 좀 전에 칭한 조정석 그 앞부분, 전투기 앞부분을 말을 합니다. 자, 일단 뒤집어서 놓습니다. 그리고 그림처럼 상하 접습니다. 그러고 꾹 눌러줍니다. 접고 뒤집어 봅니다. 접고 뒤집은 모양이죠. 그러면은 전투기 앞부분과 조정석이 접혀졌지요. 자, 이제 날개를 만들어야죠. A, B 부분을 접어서 바깥으로 냅니다. 자, 측면 view고 후면 view입니다. 자, 측면에서 한 번 더 보죠. 이제 무엇이 남았을 것 같은가요? 날개죠. 날개하고 꼬리. 자, A와 같이 후미 부분을 접어 올립니다. 후미 부분이죠.
측면에서 본 것과 후면에서 본 모양입니다. 이젠 무엇이 남았을까요? 옆 날개와 꼬리 부분을 다듬어 줘야죠. 끄트머리를 접어서 안으로 넣어줘서 다음 모양이 나오도록 해줍니다. 자, 이쁘게 나왔죠? 이제 다 됐습니다. 자, 드디어 완성체 모양이 나왔죠? 자, 조종석 부분과 앞부분을 좀 더 미리하게 동글게 다듬어 줍니다. 완성체입니다. 멋있나요? Thank you.